저는 이규재입니다. 나무와 꽃, 새, 바다를 그리는 자연사랑 화가입니다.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안 떠들기로 한 엄마와 약속을 안 지켜서 혼났어요. 엄마가 화가 나면 무서워요. 큰 소리로 야단치면 눈물이 나지요. 눈물이 날 때는 고개를 뒤로 하고 하늘을 보면 눈물이 쏙 드러나니까 슬플 땐 그림을 그리고 종이접기를 하고 한자를 씁니다. 종이접기를 하면 기분이 좋습니다. 엄마랑 아빠랑 여행을 많이 가요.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해요. 여행에서 본 자연을 머릿속에 기억해서 그림을 그려요. 이규재 눈에 보이는 색을 기억해서 색칠하죠. 그냥 이규재가 칠하고 싶은 색을 골라서 칠해요. 나는 연필로 밑그림을 그리지 않아요. 지우개로 지우지 않아요. 물감으로 그냥 쭉 선을 그려와요. 한 번에 선이 그냥 쭉 그려지면 재미나죠.
친구들 안녕. 캐리플레이 케빈이에요. 오늘은 짠! 하리가를 놀아볼 거예요.
이규재는 이규재식 그림을 그려요. 다른 사람 그림이랑 달라요. 이규재 그림은 그냥 이규재 그림이에요. 엄마나 친구가 이규재 마음을 몰라요. 그래서 그림으로 그려서 말해요. 이규재와 그림은 친구입니다. 이규재의 마음을 그리고 색칠하는 이야기죠.
바람의 곰신.
음...
왜 우리의 친구 라라라라.
이규재 그림을 보면 행복해지면 좋겠어요. 슬플 때나 속상할 때 이규재 그림을 보는 사람은 스마일하면 좋겠어요. 이규재도 할 수 있어요. 말할 수 있어요. 느낄 수 있어요. 모두 다 똑같습니다. 사람은 모두 친구니까요.